손톱이야. 그리고 나 다 우렁손톱인 사람도 봤어. 열 개다.
보통 한 조각.
어, 눈 뜰 기미가 보이는데?
엄마 저도 어, 입 모양, 아우 입 모양이 더 커졌어. 우후. 야, 우렁찬데 입 모양이 더 커졌어요. 어우 씨. <laughs> 얘는 걔랑 야, 왜 그렇게 막무가내야 너. 눈, 어우, 세상 무서울 게 없어. 눈을 안 떠갖고. 야, 눈을 봐야지 세상 무섭지. 야, 이거 눈을 안 떠. 세상 무,
얘, 얘도 여행 같이 한 거예요?
얘는 세상 무서운 걸 몰라.
응?
얘도 여행 같이 한 거예요?
응.
귀여워. 아, 어떡해. <laughs> 어디로 자꾸 올라. 어디 뭐 있니? 어머나, 얘 뭐야? 사다리 타기. 뭐야? 계속 올라와. 야, 어디 그래? 야, 아, 어, 어, 입 봐봐, 야. 입이 더 커, 더. 야, 입이 더 크게 벌린다.
떡갈비 왜 이렇게 많아?
몰라.
한 번에 다 되겠네.
어머, 어떡해. 귀여워. 얘, 얘는, 걔도 이랬어?
응?
가만히 있지 않았어? 다른 것들은? 이랬어, 원래?
얘, 얘만 좀 난린데, 지금?
아니, 쟤네들 가만히 있었지?
응.
엄마한테 갈까? 엄마한테 갈까요?
눈 뜨려고 한다. 며칠, 한, 하루 이틀이면 뜨겠다.
뭐야, 나무늘보처럼 못생겼어. 그치? 나무늘보 같아, 이렇게 놓으면. 아니, 뭐야, 이거 오두방정이야? 엄마 갈까? 엄마 갈까? 응? 내가 엄마다. 엄마가 아니야? 냄새가? 지쳤어요? 나도 핥아주는데, 이렇게? 나도, 어머, 떨어.
원래 다 떨었다.
아니요, 얘는 믿음이 엄마를 찾네. 입 모양이 너무 귀여워. 울 때. 우는 거야, 그게. 엄마, 근데 눈물이 없어. 똥 안 싸나, 얘는?
응.
아우, 귀여워. 이거 며칠이야, 귀여운 것도. 오늘이 제일 젊은 날?
두 달.
오늘이 제일 작은 날?
두 달이지. 응. 이미 삼 일을 까먹었지?
네가 좀 보고 싶더라. 다른 애는 생각이 안 나는데. 얘는 좀 궁금하더라.
응, 삼 일을 혹한기 훈련하고 왔다.
근데 다리 긴 거 맞아?
응, 응, 응.
확실해? 달라? 귀여워. 나무늘보 같지 않냐? 약간 나무늘보 같아, 얼굴이. 무서워? 바닥에 놔볼까? 가나?
어, 더 운다, 야. 뭐가. 아이고야. 그래도 너 내가 있을 때 좀 안 운 거구나.
어.
그래, 일로 와. 봐, 내가 잡으니까 안 울어.
남겨.
아니네, 우네. 좀 낫지. 공기가 있잖아. 바닥에 내려놔볼까? 되게 많이 온다. 봐봐, 민수. 뭐 안 떨어질라고, 어머니야. 어우, 귀여워. 여기 있지롱. 일로 와. 여기 올라와. 올라와. 그래. 옳지. 잘했어요. 옳지요. 얼굴이 얘는 나무늘보네요. 얼굴 추워. 얼굴 추워.
가자.
어? 엄마한테 가자.
응.
엄마 찾나?
엄마 찾겠다.
가자. 가자, 엄마한테 가자. 귀여워. 나 못 넣어줘.
빨리 넣어줘.
아, 싫어.
빨리 넣어줘.
나 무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 넣어줘.
어. 엄마 안, 아우, 왜 대머리. 아우, 왜, 왜 대머리가 더 심해졌어? <laughs> 기분 탓이야?
응.
아니, 머리 왜 이렇게 많이 나갔어? 이 정도는 아니었잖아.
대머리니까.
아니, 근데 더 쪘어, 왜 살이? 아우, 야, 뭐, 야, 너 살 좀 빼. 너 살 좀 빼라고.
이거 좀 꺼줘.
너 맛있는 거 뭐 줄까 봐.
이거 좀 꺼줘.
어우, 씨, 무슨 짐승이다, 지금.
자고 밤에 보자.
빼달래?
아니, 꺼줘.